다섯 시는 아침이지.
다섯 시면 저녁이지. 해도 안 뜨는데 해 뜨면 아침.
근데 애교형 근데 개인방 방송 안 하고 합방부터 복귀하는 거 맞아?
복귀 아닌데?
어, 진짜. 아니 맞잖아.
니 때문에 쉬는데 온 거잖아.
그니까, 그니까 나도
아니 그거 지금
니들이 멸망전 즐겨놓고 난 왜 부른 거야?
그거
아니
얘가 불렀어!
얘야.
아니 친구 좋자는 게 뭐야?
얘가 막 걸었다니까 벌칙으로.
나도 껴주던가 멸망전.
벌칙
난
얘 벌,
아니고
샤코타임한테 고통받고 왔는데.
얘 벌칙으로 역캠이랑 합방도 할 거 다 하고, 리아 누나랑 할 것도
그래, 지가 하고 싶은 거 다 하고.
아니 그거 아니
다 하고.
너 리아 누나랑 뭐 했어? 뽀뽀했어?
아니 뭐 그냥 그, 그게 아니라 합방이 그게 이걸로
둘이 사겨?
뽀뽀했냐고.
된 거지. 안 했어.
하고 싶어?
아, 아직은 안 했어.
아, 어?
아직?
어?
갑시다.
아직은?
아직은? 민준아 인트로 나왔다.
정글은
꼭! 자, 여러분들 일단 오늘은 지수가 도와줘서 지수한테 너무 고맙습니다. 지수가 없었으면은 일정이 진행이 안 됐어요, 진짜로. 와, 박수 주세요.
박수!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주세요.
감사합니다.
근데 왜 본인이 할 일을 자꾸 남한테 미루시는 거예요?
아유. 아니요, 제가 할 수 없는
인정. 왜, 왜 그러시는
그러니까
일을 지수가 한 거죠.
거예요?
원일저 할 수 있죠? 할 수 있는데 안 하는 거죠.
할 수 있는데 왜 나한테 미루시는 것이죠?
김태민 왈 단톡방에서 제발 살려주세요.
할 수 있는데 안 하는 거죠.
제발 도와주세요. 이게 본인이 할 수 있는 일인가요?
아, 근데 진짜, 아, 진짜 제가 간절했어요. 아, 합, 네.
저 어제 글램핑장 예약 씨케이 중에 했습니다.
어?
<laughs>
아, 제가 답사를 했는데 이게 힘들더라고요. 아, 제가 그래서 찾아봤거든요.
예약도 지수가 해.
아, 돈은 다 드렸죠.
운전도 지수가 해.
운전도 지수가 해.
대신 올해 멸망전 껴주시는 거죠?
아, 뭐, 그, 고민해 보겠습니다, 일단. 예.
아, 탑 연보성 미드
아,
탑
장지수?
아.
연보성 미드 장지수.
너 우리 팀 오면 너 어차피 뭐 없어.
제제이야.
아, 근데 나 궁금한 게 향이 누나는 여기 왜 있는 거야?
아, 제가 이제 형수님들 저희 일단 팀에서 들어갈라 했었을 때 애교형과 우리 누나는 그래도 있으니까 이제 사람들이 이제 감초 역할이 한 명 더 필요하다 했는데 형누님한테 그때 저번에 지수 생일 파티에서 물어봤는데 흔쾌히 된다고 하셔가지고.
어.
너 때문에 지금 창원에서 여기까지 온 거야.
그래, 지금 너 때문에 오늘까지 집에 못 가고 이렇게 있잖아.
또 얘 때문이야?
또 너야?
너야?
아, 그래서 제가 뭐 필요한 게 있으면은 제가 필요한 게 있으면 아, 저 원래 그래서 처음에는 그 원래 지수야 너가 그 말했던 피클볼?
김태민 또 너야?
그거 뭐였더라? 그거 하는 거 너?
치볼?
피클볼? 운동하는 거?
어, 어, 그거, 그거 하기 전, 그거 하면서 원래 지상이 형한테 연락을 했었는데, 원래 그래서, 아, 그래, 내가 문제 그래도 먼 장거리도 안 해보고 했으니까, 이제 그래서 뭐 지상이 형한테도 물어보고 하려 했었는데,
거짓말 치지 마. 너 내, 나 시키려고 했, 했었을걸?
아니, 참, 아, 이 누나 되게,
<laughs>
아니, 누나, 그럼 누나가 해줘.
아니, 처음에 그랬어.
아니, 너 면허가 없어?
이랬을걸?
아니, 나 면허 있는데, 나는 집에 있다 보니까 운전을 좀 많이 안 했어.
아, 왕자시니까?
그래서 이제 거의, 거의 한 몇 개월 넘었나?
아.
그렇게 돼가지고,
왕자니까.
근데 기사가
왕자님이시니까?
아,
있다더라.
아, 진짜?
아,
어머, 얘
아,
맞아.
팔십억 있잖아.
아, 기사님이 있어가지고, 그래서
역시.
야, 니 그러면 누나를 만나야 된다, 누나를.
운전을 안 하다 보니까. <laughs>
어?
리아 누나 만나잖아, 그래서.
알았어, 알았어. 누나 만날게.
그래서 만나고 있잖아, 니아 누나.
그래. 니아 누나는 운전을 할 줄 안다나?
니아 누나, 니아 누나 운전을 할 줄 알걸?
맞나?
아, 맞다.
왜 운전 못
엄마, 씨, 뭐 할머니가 왔노?
어.
어, 거의
할맛이가 왔노.
<laughs> 처음에 근데 그래서 원래 지수가 그거 프로그램 한다 해가지고 다 물어봤었는데 그래도 이제 또 도와준 지수가 전 너무 고맙죠.
깜.
음.
그래, 결론은 그거가.
그지.
그러니까.
어.
<laughs>
아, 지수한테 미안하면서도 고맙죠.
그러니까 좀 티엠아이 조금
에.
예.
좀 심했다.
그러니까.
음.
티엠아이라뇨.
아, 난 또 뭐 재밌는 얘기 하는 줄 알고
아니, 말을, 말을 왜 이렇게 못하냐?
그러니까 나도, 나도.
우리 다 앞으로 와가지고 듣고 있었는데 마지막에 그냥 고맙습니다,
그러니까 이게.
그냥
지수님.
아, 지,
지수한테 고마운 걸 이만큼 이렇게
아, 저 지수한테
<laughs>
길게 얘기한 거네.
그러니까
고맙죠.
아니 근데 서론이 되게 뭔가 재밌는 이야기가 나올 것 같았었는데 이게.
뭔가 대단한 얘기 하는 줄 알았네.
니 보라 안 해봤지?
보라?
그러니까 물어봐야지. 그러니까 돌아.
보라.
그러니까 나
보, 보, 보라.
아, 보라.
보린이어가지고 지수한테 도움을 청해달라는 거지.
나도 불알아 들었어.
그래, 그 조금만
어,
발음이
고동생이잖아 우리.
하는데 그래
이상해.
어,
보라를 안 해봤겠지.
해야지.
그래 그래.
어.
그래 잘하고 있어,
아이,
저
잘하고 있어.
클상도가 보란데.
보린이어가지고. 어,
태민이 약간 그런 스타일이네. 짧은 말을 이렇게 항상 길게 하는 스타일 보니까.
음, 주저리 주저리.
맞지? 어.
그리고 길게 해야 되는 말 짧게 하는 스타일.
아, 네 이름이 태민이가.
어, 김태민.
아, 태민이가. 그럼 태민이라고 불러야 돼?
응.
아니면은 클리드?
태, 태민이라 불러, 태민이.
태민이라고 불러, 태민이라고 누나. 어, 어차피 누나들 다 태민이라고 불러 다.
아, 알았어. 그래서 아, 이름을 모르니까 아, 리드라고 불러야 되나 뭐라고 불러야 되나 이렇게 했었다.
근데 누나 근데 엄청 일찍 오지 않았어?
맞아.
아, 저희 살짝 늦게 킨 이유는 어... <laughs>
갑자기요?
아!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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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채팅창에서 근데 왜 늦게 킴이라 그래가지고
와, 또, 또 매장각 잡네.
왜?
아 그게 그게 좀 있었습니다. 예.
이건 아니지, 태민아.
예.
제가 지각했습니다.
<laughs> 자진납세 인정합니다.
근데 좀 뭐 늦을 수도 있지. 휴방인데 여기까지 왔는데 또 늦을 수도 있지.
맞죠. 아니, 도와준 것만으로도 그거죠.
또 그거를 또 매장시키려고 그 채팅을 굳이 굳이 읽어가지고 그러냐, 태민아 너.
그니까. 진짜 너무하신다, 태민님.
내 인성이 그냥 썩었구만.
아니야, 태,
아...
태민님 근데
태민이 만만한 게 나밖에 없어서 어쩔 수가
어? 그래, 우리
근데
없어.
쉬는데 집에 왔는데.
부인님, 부인님.
어떤 부인?
태민씨 이거 개, 아 여기 가운데 중부인님. 태민씨 집에서 엄청 뭐라 했어. 애경 왜 이렇게 안 와?
아,
이러면서.
아, 쟤 저한테만
아닙니다.
어, 맞아.
맨날 만만해서 뭐라 하긴 해요.
아니, 이렇게 했어. 씨박연 이렇게 했어.
아니에요.
예?
아, 시바견, 시바견, 시, 시바견.
씨발년이라고 하려 했던 거 돌려 말한 거예요, 혹시?
뭐 아까
야, 니아 누나랑 데이트할 때는 나한테 카톡 와가지고 뭐 해야 될까, 뭐 해야 될까, 이 장소, 이 장소, 이 장소, 저 장소 물어보더니
아 그니까 어? 거짓말하지 마! 아니,
비방으로?
이거 우리 갈
지, 지
비방으로?
때는 어, 지수한테 다 맡기고, 어?
컨텐츠도 안 물어보는데.
비방으로?
어, 비방으로.
어, 비방으로.
비방으로 데이트하는데 물어봤다고?
아,
아, 비방 데이트 말고 아니, 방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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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그, 그게 아니라,
비방 데이트인 것 같은데?
비방으로 만난 적 없어?
매장 부인 삽 들었다?
아니, 처음에 제가 그, 지금,
또, 또 길게 말해. 비방으로 만난 적 없냐고.
아니, 비방으로 만난 적 없어요, 아직.
거짓말하지 마, 카톡 까!
아니, 아니, 진짜 깔 수 있어요. 아니, 비방으로 만난 적 없는데, 제가 그걸 왜 물어봤었냐면, 신길동 근처랑 영등포, 그때 거기 근처에 뭐 없냐라고 애경한테 물어본 거죠. 영등포 근처니까.
아, 신길동 근처니까?
아, 예.
뭐야.
그랬는데, 이제, 그래서 애경이랑 열심히 찾아봤어요. 근데 이제 그때 제일 핫했던 게 그, 두쫑크.
그쪽구.
어, 두쫀쿠 만들겠어요, 그래서?
아, 그 예약이 너무 빡세더라고요.
아, 진짜?
진짜, 아, 그 젊은이들
맞아.
예약 어려워, 그거?
때문에, 예.
그냥 리아님 집 가서 만들면 되지.
그러니까 내가 집 가서 만들라니까 부끄러워서
인정.
두쫀쿠를 꼭, 뭐, 그,
싫어해.
아니.
집에서 만들면 되지.
아니, 집을, 집을
옷은
왜 안
어떻게
집에서 바로
갔어?
갑니까?
그니까.
있는데.
집을 어떻게 갑니까? 그래도. 또 이제 또
왜?
조만간 네
방송 키고 가는 건
몇 개.
누나 집이 네 집이 되고 그렇게
좀 그래?
<laughs>
한다.
어?
어?
<laughs>
미치겠다. 아, 그럼 그 꼼꼼모 사건 때 그러고 난 다음에 비하인드 스토리 없어요? 그 꼼꼼모 이후?
그러니까 꼼꼼호?
꼼꼼한 사건 다음에 뭐 와가지고 뭘 판, 숙박권을 판다 했나?
네.
판다고 하길래 어, 팔아라 했는데 안 팔았던 것 같은데 그러고 끝났어.
어.
그냥 잘 넘어갔구나. 옆에 있던 태민 씨 어땠죠?
아? 아니 저는 근데 그게 있었어. 그러니까 저는 원래 그때 저 진짜 파워 J잖아요. 그래서 뭐 오늘이랑은 좀 다를 수
예. 파워 제이?
어, 제이 맞아?
니가?
있는데, 아 그러니까 오늘이랑은 다를 수 있는데 저는 원래 J가 좀 크게 나오거든요.
아닌 것 같은데?
제이
아니?
아니
이지랄하고 있네.
아니, 자세히 봐, 너 피야.
진짜예요. 아, 아 이게 아
제이 후손 이런 거 아니야?
그러니까 제이가 되고 싶은 피.
그러니까 근데 그게 좀 다르죠. 약간 여행 가가지고 그거랑 또 다른데 이제 그렇게
아, 근데 나 근데 롤에서만 제이다.
아, 그런가 보다.
아, 이제 동선 짜는 것만 제이네.
계획적이긴 하잖아, 롤에서.
그러니까.
맞네.
그래서 그것도 있는데 아 여튼 그렇게 했어요.
리아 리아 누나 데이트도 애교 형한테 물어봤어.
아, 이.
<laughs>
아니, 태민님 왜 짜증내요? 이 좋은 날에.
아니야, 짜증 안 냈습니다.
맞죠?
태민님
어, 아, 짜증 안 내.
짜증낸 거 아니죠?
짜증나요?
안 짜증나요.
안 짜증나죠?
안 짜증나요.
너무 즐겁죠?
너무 좋아요.
태민님 신나는 만큼 소리 질러.
소리 질러!
아, 추워!
아니 뭐야, 매생분 이거 스켈레톤 룩 뭐야?
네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아 다리 부서질라 그러는데 스켈레톤 룩?
아, 왜 이렇게 좁게 입고 왔어, 깐부?
아 하기스 입고 왔어. 하기스 빤스 뭐야?
반사 아니야.
아니 하기스 룩 뭐야? 야 하기스 빨리 오라고. 하기스.
아, 애경, 애경 너무 숭하게 입고 왔어, 깐부.
이거, 이거 털이야.
코리아.
어, 맛있겠다. 와 배고파.
아, 야, 잠깐만.
태민아, 태민아, 내 이거.
아, 알았어, 알았어.
조용히 해라. 그래, 내일 모레 마흔이 왜 이렇게 시끄럽냐? 아니야, 알았어, 알았어.
진짜.
태민아, 태민아, 내 이거.
아니, 나 일단 사는데 일단 나 지갑을 저기다 놓고 왔다.
태민아, 태민아, 내 이거.
지갑 좀 들고 올게.
아,
아, 씨발.
아, 지갑 좀 들고 올게.
진짜, 진짜.
아니야, 일단 내 차 좀 줘봐.
이것이 제이?
아, 개역겹네.
이것이 제이?
역시 제이다.
아니야, 나.
이것이 제이?
아,
파워 제이.
나는 나는 저거 모짜 핫도그.
난 칼바사 또그. 뭐 먹을래?
난, 나 빨리.
빤스. 하기스 뭐 먹을래?
야, 형수님이야.
이야,
저도 바나나야? 아니지?
맛있어요?
근데 내 건 뭐야?
왜?
역시 마크돼지.
그건 내.
아, 추워.
백.
야,
네?
이거 별로다.
아니, <laughs> 아니.
나도 그거 바꿔보고 싶었어.
맞지? 이게 아니겠지? 너가 시키라 했잖아 그거.
알았어, 알았어. 내가 먹을게.
야, 일단 나와라. 태민아.
역시 힘들다.
네, 누나.
내가 안 먹을래, 네가 먹을래.
네.
내가 먹을래.
야, 너 많이 배고프구나.
음, 우마.
얘도 분쇄시켜줄 수 있어?
내가 먹어.
우와.
오.
느꼈는데 결혼할 만한 사람들이야.
근데 뉴욕에서 진짜 너무 추워가지고 몇 년 만에 그걸 시켰어.
결혼할 만한 사람들이야.
왜?
자기 자기들만의 그게 있어, 매력이 있는 것 같아.
거기는 트레이닝을 많이 안 해가지고 트레이닝까지 가고.
누가 제일 매력적인데?
아니, 거기는
그런 건 약간 논란의 여지가 생길 수 있으니까 그러지 말고.
<laughs>
한나라 진짜.
아, 근데 향이 누나가 좀 빡세.
향이가 박스라고? 그지?
입만 안 열면 되는데.
언니 뒷땅 까는데?
왜? 뭐랬는데?
향이 누나가 제일 이쁘대. 외모 순위, 외모 순위 꼽았어.
사람들이 맞아.
언니 왜 이렇게 피부가 탱탱해, 근데?
누나 제일 이쁘대.
비주란.
<laughs>
<laughs>
아, 그러네. 진짜 나 그거네. 누나가 창원, 누나 울산.
내 울산 부산.
어.
울산이야? 왜 사투리가 안 써?
나 사투리 쓰는 사람 옆에 있을 때만 써.
그럼
나도
음.
향이 누나 옆에 있으면 쓰는 거야?
이 언니 너무 심해.
저 언니는 할머니, 우리 할머니.
우리는 우리는 좀 서울 사람
나는
맞죠?
같잖아.
사투리 안 써.
어? 맨날 저런다니까?
나는 <laughs> 사투리 안 써 저러네.
야, 너희들 다 쓰면서 내보고 내보고 내 생각하지
우리는
누구세요?
마라.
우리는 서울 사람인 줄 알아. 언니 미안하지만 언니는 사투리가 너무 세.
아, 뭐라는 거야. 너희 사투리 쓰거든.
누나 심해.
그러니까 우리 엄마보다 더 심해.
그러니까 할머니 같아.
에이, 그러자. 할머니 하자.
누나.
네.
아니 결혼하면 뭐가 제일 좋은 근데? 나 솔직히 솔직히 나랑 김태민이랑 만나면 맨날 결혼 얘기밖에 안 해.
맞아, 좋은 게 있을 거 아니야 그래도. 맞아 맞아 맞아.
향이 언니는 애초에 지금 같이 안 살고 있는데 향이 언니한테 물어보는 거야.
아니 그래도 뭐 결혼한 사이잖아. 기혼 상태 아니야?
같이 안, 같이 안 살아도 마음이 편해.
같이 안 살고. 음,
아.
어. 어, 심리적인 그쪽에서, 어.
심리적인 그런 거? 그런 건 있지. 맞아, 맞아.
근데 유...
근데 그러면 난 뭐라 해야 왜 누나 그럼 같이 안 살아?
아, 유다 오빠랑?
어.
유다 오빠야가.
유다 형이 같이 살기 싫어한다.
어, 그렇구나.
진짜?
옆에서 존나 시끄럽다고 사투리 때문에.
아 진짜?
어, 맞다.
아, 장난이야 진짜야? 아 그래?
장난이지.
<laughs>
진짜겠냐?
어 아니.
근데, 지수야.
요리를 진짜 잘해. 어.
니 요즘 솔직하게 말하면은 방송을 이십사 시간 중에 이십사 시간을 하잖아.
에이 그 정도는 아니야.
아니, 그 요 근래 방송을 되게 열심히 하, 열심히 하잖아.
어. 응.
그런데도 결혼이 하고 싶어?
아니 또 달리지 또 생기면 생기면.
하지 말라는 거야?
아니, 아니, 이게 왜냐면은 솔직히 나 두 가지 토끼를 다 못 잡는다고 생각을 하거든.
그런가?
너가, 어, 너가 결혼을 하려면은 그 와이프한테 투자하는 시간이 분명히 존재를 해야 되는데 너는, 너가 그게 돼? 지금? 안 될 것 같거든.
봉준이도 하는데 왜 못해?
아니, 봉준이는 연애할 때는 니한테 시간 투자를 지- 잘 했어.
그러니까. 봉준이 그게 왜 안 돼?
그러니까 얘는 안 된다고.
난 근데 좀 안 되긴 해 그런 게.
얘는 안 돼.
난 집중력이 좀 분산되는 걸 못해.
어, 일할 때는 일만 하는 스타일이라 가지고
맞아. 난 사실 여자친구 생기면 맨날 그냥 일이랑 결혼해 이러고 헤어졌어.
조금 그런 스타일인 것 같더라고, 그 지수가.
음.
그럼 누굴 만나도 그런 거 아니야?
아니야.
아, 근데 그건 또
근데
근데 또 진짜 좋은 사람 안 만나서 그런 거 아닐까?
아니야.
내가 진짜 좋아하는 사람을?
그래, 그거는 변 맞아, 맞아.
어?
근데 네가 그냥 지금 연애가 하고 싶은 거지 연애 막상 하라고 하면은 니 안 할 것 같거든.
그럼 바뀌려고 노력을 해.
근데 왜 계속 결혼을 하고 싶다고 하는 건데?
혹시 아, 아니요, 혹시 점쟁이세요?
아이 씨발 뭐야.
<laughs> 점쟁이에요?
타로 보러 온 거 같아.
아니, 내가 딱 보기에는 딱 사이즈가 나오는데.
연애 타로 연애 타로.
점쟁이야.
연애 아니 누나 그런 게 있어. 그러니까 나랑 지수랑도 항상 얘기를 하는데 연애보다 약간 결혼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.
응. 그러니까 그게 너그 욕심이라고.
네.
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그거 같아. 둘 다 방송을 열심히 하고 어쨌든 방송에 다 시간 투자하는 게 많은데 외로움은 있잖아. 근데 결혼을 하면 안정감이
그러니까 그 외로움 때문에.
그지? 그 안정감이 있지.
생기잖아. 근데 그걸 원하는 거지 얘는.
그러니까 너그 욕심이라고. 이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는데 너. 야, 봉준이도 그렇고 상우도 그렇고 내도 그렇고 연애를 어? 얼마나 하고 했는데 너그 연애부터 할 생각을 해야지 뭐 벌써부터 결혼 결혼을 말을 하노? 어? 연애도 똑바로 못하는 것들이 벌써 결혼하고 싶다 하고, 어?
명, 명절이다, 명절. 얘들아, 명절이야, 명절.
피나는 거 아니야? 왜 귀, 귀에 피나겠다.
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아, 그러면 그것만 물어볼게.
어.
나랑 지수 중에 누가 더 먼저 결혼할 것 같아?
나 너.
아이,
누나는?
나도.
나도 너.
아니 왜?
아니 이게 내가 그 그때 술자리에서는 태민이 얼굴을 어두워가지고 잘 못 봤는데 태민이가 호감상이네.
어.
<laughs> 아, 얼굴 때문에?
호감상이네. 호감상이네.
아니 어 진짜 이게 존나 얼핏 얼핏 보면 잘생겼고 그냥 자세히 보면 귀여운 상이야.
맞아,
호감상이네.
어.
커현상이야, 커현상.
아니,
그래서 그래.
그래서 니 그 아가씨 이름 뭐라고 했지?
아가씨.
리사.
리아,
아
리, 리사.
리아.
리아니 잘해라.
아니, 아가씨.
<laughs> 아니, 어디서 할마시를 데리고 왔는 거야, 진짜. 짜증나 죽겠네.
야, 네가 맨날 젊은 아가씨들이랑 하면 하다가 보면 이게 더 신선할 수도 있어.
동아 형 며칠 전에 밥 먹었거든, 오랜만에.
예.
그래서 내가 막 너 얘기도 했어.
그러니까
태민이 이 정도면 잘생겼지. 그러니까 막 존나 화를 잔뜩 내는 거야. 아니, 김도아 갑자기 무슨 사진을 보여주는 거야.
어.
<clears throat> 야, 이 사진 보면 얘, 어?
어?
꼭순이들 다 떠나? 이러면서 갑자기 무슨 뭐 중국 시절에 너, 너 사진 보여주면
얘 프로였어?
프로게이머였어.
아이, 중국 시절의 사진 그때는 그때 진짜 잼민이 시절.
진짜? 그 태민아, 진짜 미안해.
어?
니 프로게이머였나?
아, 프로게이머였다.
롤.
<laughs>
응, 프로게이머.
아니, 아, 아니, 아, 그, 그러면은 팀이 어디였어?
레전드였어, 레전드.
니, 어,
처음부터?
아, 팀이 계속 바뀌었구나.
처음 팀도 바뀌었지. 에스케이티, 젠지, 한화생명, 징동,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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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오, 젠지도
에프피엑스.
야, 니 그러면 니 혹시 그 돌림으로 계속 야, 이거 야
갔었어?
돌림으로.
가져가라,
원래 왜 뭔 소리야?
아, 뭐야
야 가져가라 이렇게 한 거야?
아니 왜 뭔 소리야 누나 지금.
그게.
<laughs> 아니 아니 아, 아 그러니까 누- 아, 약간 journeyman, 아 이렇게 말 모르나?
야, 폭탄 받아라!
약간 좀 막 일 년 끝나고 다른 팀 가고 일 년 끝나고 다른 팀 가고 그런 거? 아 그렇게까지는
그럼, 그럼.
아, 잘해가지고 돈을 더 준다 해서 간 거 아닐까?
아닌데.
아, 월급,
어.
보통은, 보통은
월급 보고 간 거야? 연봉?
아.
그러잖아.
연봉?
야, 니 의리 없다.
대우를 더 잘해주니까.
아니, 니 진짜 의리가 없노.
왜?
아니 뭐 내
그래, 돈 많이 준다면 가야지.
아니지, 우리 상혁이 봐라. 돈 많이 준다 해도 안 가고 가만히 있는다, 이거.
아이 상혁이 형은
아, 그거는 너무
그래, 어디 신을,
유일신이잖아.
말이 안 돼.
신을
신을 신을 너무 안
다르지.
비교해.
돼. 그건 제 성격은 안 되고.
맞나?
근데 이제 그 다른 사람들의 기준에 있어서도 나 맞아 나는 근데 좀 많이 옮긴 게 한 것 같은데 그래도. 응.
아, 태민아, 유다 오빠가 원래 니 진짜 팬이었거든?
어.
너가 초반에 방송할 때 시청자가 진짜 없었대.
어. 어.
진짜 없을 때 너를 진짜 좋아해가지고 비로그인이나 부캐로 네 방송을 계속 봤대.
어.
<laughs> 아, 진짜?
후원도 하고. 그런데, 어, 그런데
부캐로 후원도 했대?
소돌이네.
갑자기 확 떴대, 태민이가.
어. 음.
그 뒤부터 나작비 없어져가지고 존나 싫어져가지고 안 보여.
아 뭐야? 아 근데 나, 나 처음에 근데 그 예전에 유다 형이랑 같이 게임했었거든. 근데 유다 형 재밌어서 나도 호감인데 유다 형.
어.
같은 정글러만 좋아해.
아니, 유다 형 너 싫다고 이제.
어, 아, 너무하네.
이제 싫어졌대.
<laughs> 아니, 저?
어, 진짜 싫은데.
엄마야, 태민아, 저 밖에 봐봐래. 아, 이쁘대.
뭐야?
뭐야, <laughs> 저 누나 왜 그래?
컨셉이야, 컨셉 이제.
그냥 너무 오디오 안 채운 것 같으니까 한마디 한 거야, 저 누나.
응.
<clears throat> 저희 구 분 후 도착입니다.
역시 지수 내 좀 잘한대.
구 분 후 도착.
어, 누나, 누나, 누나 한 명이서 치킨 다 먹어, 누나?
어? 한 명이서 치킨 다 못 먹지?
뭔 소리야 갑자기?
어? 아니 아까
막 방금
여기 살짝 펑이래.
계속 밥 먹다 오시다 그럴래.
조금 빨리.
일 인 일닭은 빡세지.
절대 못하지. 지수 할 것 같은데 한 마리?
배부르던데?
나도 한 마리는 다 못 먹어.
아 그래?
나, 난 약간
지수 잘 먹더라.
맞지?
뭔가 조루성 폭식러야. 그러니까 빨리 먹고 빨리 배불러져.
음.
음.
한 번에 우다다 넣어야 돼. 어, 푸파 스타일이야, 푸파 스타일.
뭘 근데 그렇게 얘기해?
제일 알아듣기 빠르잖아.
왜 태민아? 아니 지루가.
아니 저는 미치겠다.
아니 지루성 그거 먹방러냐고.
아니 아니 그거 그 아니 아니 난 천천히 먹는 느낌이야. 맞아. 어.
아 그래?
아, 미치겠네.
<laughs> 지루가.
<laughs> 네 지루가.
자 이제 오디오 다 튀었다. 조금만 십 분만 쉴게.
<laughs>
아 진짜. 근데 나 이- 이런 거 처음 해봐. 그 글램핑.
그래 보여.
진짜?
어, 캠핑이랑 글램핑 해본 적 한 번도 없어.
우리 얼마 전에 해봤는데.
아, 너가 여자랑 했던 제일 재밌었던 데이트는 뭐야?
제일 재밌었던 데이트? 사실 형식적인 그런 거 뻔, 뻔한 거밖에 안 해봤는데. 여자친구
뭐 해봤는데?
아직 애기다.
그냥 뭐 영화 보고 밥 먹고.
응.
여행 안 갔어? 여행 같은 거 안 가?
어, 안 갔어. 여행 안 갔었어.
진짜?
어, 그때는 바쁘니까.
괜찮아. 이제 그 먹고 이지님인가 그분이랑 가면 되지.
이지, 뭐
이름 왜 자꾸
자꾸 자꾸 이름을
이사에
바꿔?
바꿔.
이지의 이름이 왜 자꾸 바뀌는
니안,
<laughs> 내가
거야?
니안님.
<laughs> 이름을 잘 기억을 못해.
아 자꾸 애교형 카메라에 나올 때마다 애들 스틱거리잖아.
바이.
어?
나 요즘 운동 중이라 단단한데, 허벅지.
뭘 단단해. 차면 부서질 것 같구만.
운동해?
뭐 이렇게 크록스에 뭘 달아놨어?
만두.
와 진짜 잼민이 같다.
만두.
진짜 만든데 저거 뭐야?
만두 진짜 만두같이 생겼지?
어 계열 계열받아.
그래, 인성 같네 진짜.
<laughs> 이거 뭐야? 달랑달랑 달려있어 만두가.
원래 초밥도 있었는데 어디 떨궜어.
<laughs> 대체 어디서 사는 거임? 그럼 꼴 받는 거는? 근데 여기 밥도 나온대 또 정식이.
그러니까 맞아.
진짜?
바베큐 뭐 정식 뭐 있던데 보니까.
응.
배불러.
어 마시멜로 구워 먹자.
배불러.
헉, 좋아.
어.
나 그거 먹고 싶어.
그거 맛있더라.
이렇게 싹 약간 초콜릿이랑 비스켓에 녹여서 먹자.
그러고 반했어.
어 그럼 두쫀쿠.
예?
아, 정색하지 말고 받아줘.
<laughs>
너도 한번 해줘.
아니 뭔 두점크 두점크?
두쫀쿠 이렇게 한번 해줘.
응.
태민이 멋있다.
왜?
왜?
아니 여기 와서, 와서 이제 숙박으로 결제 추가해야 되니까.
응.
그래서 어 이거 차액이 좀 나온다. 그러니까 바로 아, 아, 저, 저 클리드입니다. <laughs> 휙 휙. 어, 어 카드. 뭐 이 번 십일 번 가입시다.
이 번 십일 번.
가보입시다. 이 번, 이 번 어디 이 번인데?
여기 이 번이었어. 여기 이 번이었어.
아 그래?
맞아?
어, 어, 맞아, 맞아.
막 우리 쓰고 있는데 갑자기 막 딴 사람 들어와서 왜 여기서 이러세요 이러면 안 돼?
아니 진짜 진짜 이거.
우와 좋다.
여기 안에 그것도 있어. 그 침대.
아 진짜?
어.
그럼 내가 십일 번에서 의자를 한 개 들고 올게. 의자 네 개.
아 그래?
여기 여기 이 번이랑 근데 십일 번이 건너편에.
여기 아니야. 여기 사람 있는데.
어, 예?
아 뭐야, 안에 사람 앉아 누워있잖아.
아니 아니.
뭐야?
아 꽁창 뭐야?
아니 미안한데 아니 봐봐. 아니 아니 봐봐.
어, 나 깜짝 놀랐어.
아니 봐봐. 아니 봐봐. <laughs> 여기 이 번이
아니,
제, 죄송합니다 해.
여기잖아.
죄송합니다.
아 뭐해?
아니 그게 아니라.
나 너무 놀랐어.
아니 뭐야?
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 아니, 아니 이거 좀 보여드려.
저
아니 보여 봐봐 봐봐 봐봐. 여기 내가 사진 찍었거든? 여기가 이 번이면 여기가 이 번이잖아.
아니 밀리터리 아니잖아. 여기잖아 이 번. 이거 에어텐트.
그러면 우리 십일 번이 어딘데?
아, 아, 쥐어 다 먹고 싶네, 안 돼.
아 진짜.
저기 십일 번 저긴데?
아유.
아니 뭐 하는 거야?
아니 내 진짜 놀랐다니까.
아 진짜.
아니 나 뭐, 아니 나 근데
아니
아니 누워있는데 갑자기 사람들 얼마나
이게
아니 내가 진짜 들어갔는데 존나 따뜻한 거야.
환. 어.
그래서 개 따뜻하다.
아 죄송하네.
신발이 두 개가 있는 거야.
아 중졸탐정 뭐야 진짜.
아 미안. 아, 아 그러네. 나 내가 한 번에 처음 아 죄송합니다.
클리드의 기습 공격. 클리드가 썬다 썬다 썬다.
아유 죄송합니다.
여기 딱 아늑하네 여기는.
그치?
어, 좋다.
아, 왜 이렇게 따뜻하냐?
따뜻하네.
아, 침대가 없고 여기는 다 앉는
아 여긴 약간 좌식 일본 느낌?